우와! 날아간다. <laughs>
두 손으로 받고 인사해.
그래, 두 손으로 받고 감사합니다 하는 거야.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감사합니다.
반반, 우리도 반반해?
반반, 반반. 응.
매운맛도 있는데도 매운맛도 먹을까?
응, 나 매운맛 먹을래. 슬러시 맛있어요? <laughs> 어, 인어공주 캐릭터.
인어공주. 엄마 쟤는 그냥 가만히 있어.
어. 결국 샀어.
만날.
이게 강릉 소주. 힘이 센데. 오!
불렀어?
<laughs> 날씨가 아니 지금 배경이 와 장난 아니야 지금.
어?
와.
불렀어?
<laughs> 어, 마이콜 씨. 길이 너무 예쁘다.
네, 대박 너무. 아, 예쁘다고.
감성이. 그래, 예쁘.
예쁘다고 한 사람이 예쁜 거야.
길이 너무 예뻐.
맞아. 예쁜 사람.
맞아라고 한 사람이 맞아야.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오, 나.
어머, 어머, 세상에 저게 뭐야?
왜 저래라고 한 사람이 왜 저래야.
우와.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여긴가? 아빠 벌써 들어가서 체크인 하고 있을걸? <laughs>
아빠 뭐라고? 좋아, 좋아.
좋아?
맞다. 여기
와!
아, 논박지다, 논박지.
아, <laughs> 논밭뷰.
여기 우리 1층이랑 똑같다.
와, 논박.
와, 논밭뷰. <laughs>
엄마, 근데 우리 여기
좋아요. 와,
21층.
TV를 볼 수 있어.
아, 여기 이렇게 따로, 오, 방이 좋네.
방이 좋아? 논밭뷰도 멋있네요.
오, 뜨거워, 유리. 한데?
응.
엄마, 저건 멀쩡한데 왜? 네, 맞춰 뭔가 같아.
<laughs> 어.
이거 많이 뽕뽕 빠진다.
우후후후. 우와. 왔어, 우리한테.
엄마, 근데 어디 진짜 저기 담글 수 있어?
<laughs> 와. 아, 너무 좋다. 와. 아, 조개를 왜 이렇게 열심히 주우세요?
예쁘게 뭐 만들려고.
아, 그러세요?
안 해. 할 거야.
<laughs> 다람쥐야?
나 벌써 이만큼. <laughs> 아니, 두더지야.
<laughs>
다람쥐.
두더지야? 아, 두더지. <laughs> 음.
봐봐, 다람쥐라고. 다람쥐는 아니야.
아, 다람쥐는 아니야? 두더지야?
응.
<laughs> 음.
난 벌써 이만큼 봤어. 나는 파도가 있는 데를 밟으면 안으로 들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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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슨 소리야?
여기 안에 조개를 숨길 거야.
<laughs> 그럴 거야? 그럼 누가 찾아?
이렇게. <laughs> 아니, 그건 엄마 줘.
이건 안 해? 그래.
아!
응, 고마워.
파도한테 한번 가볼래.
조개를 얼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나 주웠어.
우와. <laughs>
나 10개나 주웠어. 엄마 이거 봐봐. 이건 돌멩이야.
음.
모래가.
음. <laughs>
이만큼 하고 이만큼 찾았어.
음.
봐봐.
음.
짜잔. <laughs> 발속에 묻었다.
<laughs> 해가 지니까 더 멋있어.
돌이 아니야.
어?
봐봐.
어? 이게 뭐야?
보석 같은데?
그러게. 유리 아니야?
아니야, 유리 아니야. 봐봐. 열종이야.
<laughs> 응.
유리는 원래 납작해. 소주 데도 없어. 나 그게 또 많이 찾았어. 두 개나 주웠어. 엄마, 이거 봐. 나 그게 또 많이 주웠어.
그랬어?
짜잔. 세 개나 주웠어.
조개통에 넣어.
어?
조개통.
안 돼.
왜?
다 커서. 짜잔. 어? 어? 이것도 찾았다.
<laughs>
이 유리 아니야? 이것도 봐봐, 동물이잖아.
그러게.
유리는 원래 조금 납득해야 하는데 안 납득하니까 그건 우리가 아니지.
응. 자꾸 근데 왜 이렇게 줍는 거야? 이제 그만 주워도 될 것 같은데?
왜?
<laughs> 이제 좀 그만 주워도 될 것 같아. 너무 많이 줍는 거 아니야?
응, 예쁘니까.
예쁘니까? 이거 다 주워다 어디다 쓰려고?
응, 그냥 응, 호텔 가서 조개로 뭐 만들려.
응. 조개로 뭐 만들 거야?
내일 진짜 조개 가서 엄마 내일 나 집에 가서 종이에 바닷가 그림을 그리고
응.
거기다가
응.
두 개를 붙여.
그래, 알겠어.
자, 이거는 이걸로.
<laughs> 아, 뭐 하려고?
이것도 있어. 자, 나머지 두 개. 엄마 조개들은 다 여기. 돌도 같이 나와. 나 여기 정말. 여기 또 찾았다. 어? 초록 색깔이야. 세모.
응.
엄마, 우리 저기로 가보자.
그래. 조개 바구니 들어.
응. 조개방울.
어, 조개 바구니.
조개방울이랑.
조개 바구니?
우와! 이것도 갈색깔. 유리 같은 거.
어디로 가자고?
저기 맨 끝에.
그래.
근데 제비가 있는데, 여기에? 아, 형. 이거 유리 같은 거란 말이야. 보물이야.
보물이라고?
응. 원래, 엄마 원래 그런 거 바다 보물이야.
무슨 보물이?
원래.
어, 그래?
응.
그렇구나.
아,
조개통 줄게.
근데 엄마 이런 건 아직 별로 잘 못 먹고 있어.
괜찮아, 조개만 많이 모아도 돼.
기분이.
어느새 기분이?
이거 어른들 노래잖아.
응. 어느새 어두워졌네.
안녕, 안녕. 그래서 결국 무지개도도 못 찾았네.
응?
엄마 그래서 결국 무지개도를 못 찾았어.
어, 무지개돌. <laughs> 무지개돌을 못 찾았어.
응.
어쩔 수 없지.
이건 이제
이제 거기다 담아, 비닐에다가. 그리고 저거 신어, 신발.
다?
신발 신고 가야지.
어. 근데 엄마 이건 어디서 사왔어?
그거 엄마가 쓰레기 버리려고 가방에 넣고 다니던 비닐봉지야.
호텔에 빨리 가고 싶어. 하나씩 넣을 거야.
음.
아, 저게 근데 너무 무거워.
음. 이제 신발의 용도로 돌아와야지.
집에 통이 다 빈 휴지통이 있어?
음. 음. 음?
엄마? 나도 사는 수 있던데?
음?
아이, 생지도.
짜자잔. 커피 콩빵. 안에 뭐 들어갔지?
잠깐만, 엄마. 아니, 엄마, 잠깐만. 내가 좀 더 귀엽게 해줄까?
어, 커피 냄새나.
응. 엄마 이거 줘봐. 아. 아니, 커피 들어있다.
음.